아, 이제 시험도 끝났는데 게임이나 한번 해볼까? 어, 뭐야? 지티에이 학교 가는 길? 어, 뭐야? 초등학생? 오, 초등학생. 어, 초등학생 안 하고 중학생 해봐야지. 오, 중학생? 뭐야? 재밌겠는데? 뭐 이 새끼 뭐야? 도발하네? 너 이제 죽었어. 앞으로, 그치, 앞으로. 야, 가방. 어, 가방도 안 매? 와, 중학생들 안 되겠네. 빨간불. 빨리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래. 그냥 무시하고 가자. 아, 죽었네. 아, 신호위반하면 안 되네. 그래, 이번에는 초등학생 해보자. 오, 귀여운데? 책가방을 안 매는데? 야, 책가방 매야지. 아이고. 자, 다시 집으로 가자. 이제 책가방을 메고, 이제 앞으로. 그렇지, 신나게. 앞으로, 앞으로. 그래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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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, 저 뭐야, 뭐 떨어졌다. 또 떨어졌다. 저 뭐야? 오, 만 원! 오, 만 원! 와, 만 원 주었다. 야, 만 원으로 뭐 할 수 있냐, 여기서? 그치, 이제 만 원 주었으니까 이제 안 보이게 주머니에 넣고, 이제 마트로 가자, 마트로. 달려, 달려, 달려. 그치, 달려, 달려. 더 빠르게. 뛰어, 뛰어. 그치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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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뛰어, 뛰어. 오, 다 왔다, 이제. 아, 드디어 다 왔어. 마트에서, 어, 그치. 아이스크림 두 개 획득, 나이스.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가야지. 아, 아이스크림. 그치, 아이스크림 먹으면서. 그래, 신나게. 앞으로, 앞으로. 뛰어, 뛰어. 아, 이렇게 느려. 달려. 아, 쌤이 있었네. 아, 이걸 걸리네. 아, 진짜. 아, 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? 아, 선생님이 저기 있어. 아. 다시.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. 그래, 달리고, 여기서 만 원을 줍고, 이번에는 만 원을 돌려줘 보자. 그래.
뭐야, 아무것도 안 해줘? 이게 끝이야 이게? 에이, 괜히 돌려줬나? 그래, 일단 먼저 학교를 가보자. 그렇지, 이제 학교를. 어, 뭐야? 어, 쟤 아까 물건 떨어뜨렸었는데? 어, 뭐지? 선생님한테 뭐 얘기해 주는 걸까? 아, 아까 돈 돌려줘서 칭찬받는 거구나. 아, 드디어 미션을 깼다. 미션 클리어!